두시의 데이트.
오늘은 이겨야 아름답다 라는 책의 일부분입니다. 말은 적을수록 좋다. 칭찬이건 악담이건 토론이건 유머건 말이 많아서는 안 된다. 생각보다 적게 말하면 이야기하고 싶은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신중히 통제하게 된다. 하지만 말을 적게 하는 건 쉽지 않다. 사람들은 입으로 자랑하고 싶고 자기 생각을 표현하길 원한다. 훈련이 필요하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경청이다. 상대의 말을 경청할 수 있다면 내가 말해야 할 시간은 줄어든다. 경청하지 못하면 듣는 게 지겹다. 듣지 않고 말할 순서만 기다리기 때문이다. 길게 늘어선 마트 계산대 맨 끝 사람처럼 돌아올 순서만 세고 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뭘 말하는지 유심히 관찰하면 지루함이 사라진다. 상대에게 배울 점을 찾고 본질을 분석하면 듣는 것이 재밌다. 말한 사람은 남는 게 없지만 듣고 분석한 사람은 한 사람의 인생을 간접 경험하는 즐거움을 누린다. 모 기업의 최고 경영자는 그 재미를 이렇게 설명한다. 점심에 사람들을 만나면 상대가 이야기하는 분야에 대해 전혀 문외한인 것 같은 표정을 짓고 듣습니다. 그러면 상대는 신이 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요. 아는 이야기라도 자세히 듣고 있으면 재미있습니다. 제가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지 전혀 나와 다른 분야의 이야기도 열심히 듣는 편이죠. 그러다가 문득 지금 하고 있는 고민과 연관이 있는 게 생기면 이것저것 묻습니다. 그냥 밥만 먹는 것보다 남는 게 많죠. 사실 듣는 것만으로도 상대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경청하는 사람에게 호감을 갖는다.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은 보험 세일즈로 성공했다. 그런데 그는 말도 많지 않고 성격도 내성적이었다. 세일즈와는 전혀 상관없어 보였다. 그런데 판매왕에 올랐다. 이유는 잘 들어줬기 때문이었다. 사람들의 넋두리를 들어줌으로써 호감을 샀다. 사실 보험에 가입하고자 하는 사람은 질병 혹은 사고에 대해 불안감을 해소하려는 의도가 있다.
그 이야기를 경청했고 그러면서 상대의 입맛에 딱 맞는 보험 상품이 무엇인지를 찾아냈다. 질문도 중요하다. 상대가 솔솔 이야기하도록 적절한 질문을 던질 줄 알아야 한다. 유능한 사회자는 말 많은 사람이 아니다. 상대의 말을 유심히 듣고 그 안에서 질문거리를 찾아내 던질 수 있는 사람이다. 질문은 상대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일, 가장 고민스러운 일 등 관심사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한다. 정치에 관심이 없는 여성에게 어느 정당을 좋아하는지 질문을 해서는 안 된다. 반대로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드라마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 삼십 분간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듣고 있으면서 상대를 관찰하기만 해도 된다. 이 글을 읽고 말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우리는 아침부터 잠자기 전까지 많은 말들을 듣고 하기도 합니다. 본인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준다고 말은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자신들의 주장만 할 뿐 다른 사람의 말에 대한 경청이나 배려가 적은 경우를 자주 봅니다. 오늘 하루 말 중에 나는 대화라고 생각했지만 상대에겐 주장만 하는 것으로 보인 적은 없었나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